오늘은 병원 1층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9층 원더풀. 고객님들이 맥도날드에서 어디로 올라가야 돼요 많이 하시는데 맥도날드 맞은편 유리문 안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저 오늘 상담 예약했는데요.
네, 신선동에 앉아계세요.
네. 병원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신선정님.
네.
네, 여기 보시면 저희 병원 내부에 CCTV 촬영되고 있거든요. 촬영 동의서고 읽어보신 다음에 성함 사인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병원 초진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담 전에 사진 촬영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사진 촬영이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아, 네.
네, 눈 감아주세요.
이제는 상담 실장님하고 상담을 하러 갈 거예요. 상담실이 오셨다.
저희 병원 어떤 거 보고 오셨을까요?
제 병원이요? 부원장님의 꼼꼼함을 보고 왔습니다. 끝쪽이 지금 쌍꺼풀이 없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좀 연해진 느낌?
이번에 한번 고정력만 세게
네, 저는 쌍꺼풀이 더 높아지는 거는 수술하게 되면 마취는 어떤 걸로 하나요?
싫으시고 국소마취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5분에서 10분 먼저 잠든 사이에 할 거예요.
수술할 때 그러면 전혀 안 아파요?
아, 하나도 안 아프세요. 기억도 못 하세요.
아, 헉, 진짜요?
이따 원장님 뵐 때 디자인도 더 충분히 하고 할 거니까 그때 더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계세요.
네. 지금 실장님 상담 끝났고 원장님 기다리고 있는데 원장님이 잡아주시는 라인이 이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쌍꺼풀보다는 많이는 높지는 않은 쌍꺼풀을 원하고 트임도 저는 아주 살짝만 희망하거든요. 원장님이 제가 딱 원하는 쌍꺼풀 라인을 잡아주실지 저도 떨리네요.
선정 씨 안녕하세요.
원장님.
<laughs>
오늘 쉬는 날이었는데 눈 상담 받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눈 상담?
저는 지금 쌍꺼풀이 있는데 자주 풀렸었고 지금도 뭔가 풀리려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음. 큰일 났어. 혹시 언제 했어요?
매몰, 비절개로 했었어요.
매몰? 했어.
풀려서 또 매몰, 풀려서 또 매몰 이렇게.
아, 그럼 매몰을 세 번 한 거네? 네, 실질적으로 본인이 수술 전 상담을 하고 수술 후 케어도 지금 다 하는 입장에서 나한테 눈을 맡기는 거 아니야?
네.
제가 했던 거가 좀 마음에 들어서?
고객님이 원하는 라인대로 나오는 거? 딱 그거, 제가 원하는 눈으로 되지 않을까.
그건 내가 잘 하지. 아, 이게
저는 지금 쌍꺼풀보다 아주 조금만 올리고 싶어요.
조금만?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만? 어려운 거 알지?
그러니까. 그래서 또 원장님한테 해야죠.
<laughs> 이건 또 내가 또 고객으로서 제가 해봐야지.
라인 보여주세요, 원장님.
알겠습니다. 수술을 해서 목표!
쌍꺼풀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다 보였으면 좋겠어요.
눈썹 뼈가 서구적으로 좀 나오신 편이고 그에 비해서 눈은 좀 많이 들어간 편이긴 해요. 이게 대표적인 함몰눈.
눈썹이랑 눈 사이가 많이 가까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잘 나오려면 이게 여유가 있어야지 라인을 높여도 이제 비율도 잘 맞고. 눈 혹시 어떻게 생겨요?
너무 이뻐요.
너무 부담스럽진 않고?
아니요, 아니요, 너무 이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건 좀 약간 소세지 느낌이 강해.
이건 너무 외국인 같아.
그래서 이거는 예쁘다고 할 수 없어. 그래서 조금만 정말로 그냥 딱 이 정도?
제가 딱 원하는 라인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밑트임을 통해서 왼쪽은 높이를 거의 그대로, 오른쪽은 살짝만 높여서 가져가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전에 매몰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매몰실을 좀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하고 최소 부분 절개는 해서 거의 절개에 가까운 수준의 고정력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알잖아요. 제가 수술해서 결과.
네. 흉터는 최소한으로 해주실 거죠?
아, 그럼요. 아, 제가 또 흉터에 좀 집착적이라 굉장히 꼼꼼하게 또 꾸며드립니다.
알죠.
수술 일정?
저 근무해야 되니까.
그치.
저 그럼 오늘 해주시는 거예요?
아유, 우리 실장님 원하시면 해야지.
와!
근데 진짜 오늘이야? 농담 아니야?
네. 진짜로. 저 오늘 진짜 할래요, 원장님.
<laughs> 갈까요, 그러면?
지금 바로.
정말로? 아니, 바로는 아니고 기다려야지.
<laughs>
<laughs> 그럼 준비 잘 하고 이따 술장에서 보자.
네.
아, 그래. 딴 거 궁금한 건 없고?
네, 없어요.
와, 다 알지?
네.
<laughs> 아, 그래도 우리 의료법상 그래도 동의서는 받아야 돼. 전 또 수술하러 갈게요.
네.
이따 봐.
네, 들어가세요.
<laughs>
무서워. 막상 하려니까 떨려요. 이게 진짜 평소에 고객님들한테 했을 때랑 막상 제가 한다니까 너무 달라요.
에이, 달라요? 해봤잖아요. 또 장점 달라요. 주의사항 설명해 드릴게요. 손붓기는 1, 2주 가시고 잔붓기는 3, 4주 생각하시면 되세요.
옷을 다 갈아입었어요. 이제 세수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저희 실장님이 안내를 해주셨는데
네, 나오셨어요. 이쪽에서 세안하시고 가글도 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술 전에 세안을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혹시 염증이 나면 안 되니까. 저희 병원 리클라이너. 이제 여기서 원장님이 수술해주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너무 떨리네요. 이렇게 오늘 상담 왔다가 에이 설마 오늘 하겠어 했는데 이렇게 바로 수술하게 될 줄 몰랐어요. 마음의 준비가 너무 안 돼서 친구들한테도 말 못했는데 친구들이 부러워할 것 같아요. 부원장님한테 수술 받아서. 이러다 그냥 갑자기 잠들어요, 원장님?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수술 결과가 너무 예뻤으면 좋겠고.
아이, 그거는 뭐.
근데 제 몸이 좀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머리 들어보시고.
부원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 부원장님한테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원장님 잘해주세요.
네.
전 원장님을 믿어요.
아이, 그럼.
일단은 한층 더 상담할 때 자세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금방 끝났네요.
내일 바로 일할 수 있겠어요?
네, 전혀 아무렇지가 않네요. 이제 끝이에요. 이 마지막 수술. 이제 원장님이 내 눈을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빠르게 희망은 했지만 그게 오늘일 줄은 몰랐는데.
음.
시작한다. 지금은 아침 8시 반이고요. 벌써 출근을 해야 돼. 오늘 꿈에서도 원장님이 나와가지고 하루 종일 원장님이랑 있는 기분이에요. 붓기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하루차 치고는 괜찮지 않나 싶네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짠! 일하다가 붓기 레이저 하러 왔어요. 10분만 하고 나가려고요. 맨날 고객님들 붓기 레이저 해드리다가 제가 하니까 이상하네요.
잘 됐다. 아프진 않죠?
응. 어때요?
진짜 라인이 너무 깔끔한데?
그쵸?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잘 나와서.
아까 상담 오신 분들도 되게 1일차 치고 잘 됐다고.
그러니까 다들 붓기 없다고.
붓기 없다고.
<laughs> 부분절개요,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고객님들한테 이거라고 설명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맞아.
오늘은 이틀차. 오늘은 3일차. 4일차. 3일만 있으면 실밥 제거해요. 생각보다 뭐죠? 양쪽이 좀 짝짝이로 빠지고 있긴 해요. 이쪽이 조금 더 두꺼운 느낌? 너무 떨려요. 제 7일차 전후 사진이. 근데 딱 실밥 있을 때도 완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서 짝눈도 일단 너무 잘 맞춰졌고 일단 많이 안 부었다는 거. 대박! 쌍꺼풀이 이쪽이 정말 얇았거든요. 여기는 조금 보이고. 그래서 양쪽을 맞춰달라 해서 맞췄는데 지금 그래도 붓기가 좀 짝짝이로 빠지긴 하더라고요. 대만족!
한 달 차입니다.
한 달 차입니다. 전후를 봤는데 아, 잘 됐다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함몰이신데 라인 안 묻히고 좀 또렷한 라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꽤 심한 분이셔. 오른쪽 눈이 왼쪽 눈보다 좀 많이 먹힌 느낌이 있어요. 이게 라인의 고정력이라던가 눈의 위치라던가 그 차이 때문에 좀 이렇긴 하거든요.
저는 눈두덩이에 제가 지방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
이게 함몰이신 분은 라인을 좀 쭉 바깥쪽으로 뻗기 위해서는 지방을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줘야 돼. 그래야지 위가 좀 가벼워지면서 라인 끝에 힘이 좀 살아요. 오른쪽 살짝 라인 높이고 왼쪽은 고정력 가져가면서 윗트임 같이. 윗트임의 효과가 아이라인이 앞에까지 조금 더 쭉 뻗는 느낌. 이 윗트임은 정말로 제가 좀 자신 있게 윗트임 하세요. 윗트임에 대한 약간 거부감 아니면 걱정도 좀 많으시고 제일 많이 물어본 게 흉터. 흉터 괜찮냐? 다 가능합니다. 예. <laughs> 근데 윗트임에 대한 건 딱 진짜 이 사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지금 한 달 차긴 한데 잔붓기는 조금씩 남긴 했어. 붓기 완전히 빠지고 나서 뭐 묻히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저 걱정 없습니다.
아예 뭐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짱짱하긴 했어. 응.
일주일 차, 2주차 본 친구들은 다들 생각보다 안 부었다가 제일 많았고 되게 깔끔하다. 뭔가 변한 것 같은데? 그래서 나 쌍수했어. 이러면 다들 엄청 놀래죠.
하고 나서의 그 효과가 상담하면서 한번 보시죠, 한번 보시죠 하니까 편하더라고.
저 다른 실장님들 상담할 때도 많이 갔어요. 잠깐 와주세요. 해서 네? 하고 가면 아, 부분 절개가 이런 겁니다. 이렇게.
그때 실밥 달려있을 때도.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실밥은 이 정도 있을 거고 붓기는 지금 며칠 차인데 이 정도예요.
<laughs>
이렇게 다른 고객님들도 많이 봤죠.
볼 때마다 아, 잘 됐다 싶어서 저도 기분 좋고. 네.
더 일을 열심히 해야겠어요.
아유.
이제 원장님 이쁘게 해주셨으니까.
아유.